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숑입니다. 오늘은 6월 5일, 2019년 6월 5일날 업데이트 내용인데요. 별무덤에서 퉁구라드 귀걸이를 씹어먹을 아이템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사냥을 해가지고 먹을 때까지 사냥을 해가지고 한번 옵션이랑 어떤 어떤 기능이 있는지 그리고 가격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생각보다 안 죽네. 넘어지기도 하네. 장난 아닌데? 아, 황금 인프주와 이거 다시 하지 참. 근데 이 자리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딴 자리를 찾아야지. 생각보다 단단하네. 그냥 지식하러 왔을 때는 집중해서 안 하고 그냥 이래저래 놀면서 해가지고 그렇게 막 단단한 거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단단하네. 확실히 히스 이상의 아이템, 이제 툰구라드 귀걸이 이상의 템이 나올만해. 이 정도가 돼야지 사람들이 사냥을 하지. 한 방 있어야지. 잡템 같은 경우에는 15,500원이네요. 기둥 그 맵상에서 별 모양, 별사탕 모양으로 돼 있는 기둥을 터트리면 애들이 이렇게 다운을 해요. 눕혀놓고 패면은 빠르게 죽죠. 아직까지 뭐 딱히 루트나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그 뭐지? 기본적인 그런 거 말고 특별한 아이템이라고 하면 여기 부정한 마력 수정이랑 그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이름이 정확히 모르겠어요. 무슨 뭐더라? 무슨 검은 침식의 귀걸이인가 뭐 그런 건데, 예, 업데이트 노트에서는 봤는데 그거 외에는 뭐 기본템 나오죠. 고어는 안 나오고 그냥 기본템, 뭐 불스라든지 고대정령가루 뭐 이런 애들, 카프 이런 애들, 기본 애들. 이벤트 중이어서 황금 인프주한가? 그거 나오고. 여기서 이제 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오늘 업데이트 된 거 새로운 캐릭터 아니죠, 새로운 귀걸이 한번 먹어서 좀 보여드려야겠어요. 액면을. 가격은 비싸겠죠? 당연히 나오자마자니까. 뭐 하나에 한 2억 값 하지 않을까요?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2억 정도. 잡템 무게가 좀 나가나? 0.1이 아닌가? 0.3이네. 이거는 조금 별로네요.
히스 아크만 아이템은 0.1이거든요. 여기 아이템은 0.3이네요. 아, 지금 현재는 쿠툼으로 2770으로 사냥하고 있습니다. 사냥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해요. 근데 좀 뭐랄까, 득을 좀 해봐야 알겠지만 좀 히스보단 단단합니다. 확실히 히스보다 단단해요. 득템만 잘해준다면 돈벌이는 뭐 난리 나겠죠. 근데 여기가, 아, 여기 무거워졌네. 이게 잡템이 너무 무거워요. 이거는 조금 약간 에라 느낌인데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히스 같은 경우는 아크마는 잡템 무게가 0.1이거든요. 0.1? 여기 0.3이에요, 개당. 은근히 되게 무거운데요? 귀걸이가 공격력은 더 좋아요. 예를 들면 이제 퉁그라드 귀걸이보다 같은 강화 등급을 봤을 때 30이 더 높아요. 30이. 새로운 액세서리. 검은 침식의 귀걸이. U가 떴을 경우에 퉁그라드 귀걸이보다 공격력이 3 높고 적중이 4 높죠. 근데 여기서 이제 모든 방어력이네요. 피해 감소가 아니고, 맞죠? 모든 피해 감소죠. 왜 표기를 저렇게 해놨지? 모든 피해 감소가 작아지는 건데 왜 모든 방어력 마이너스 4라고 써놨지? 표기방이 떨어진다고요? 아, 진짜? 이거 그러면 사람들 별로 안 차겠는데? 아니, 지금 엔드로 갈수록 부족한 건 공격력이 아니고 방어력이 부족한 건데 싸움하면 이러면 굳이 찰 이유가? 표기방이 떨어지는 게 확실하냐고요? 우선 제가 먹어봐서 껴보면 알겠죠? 먹어야 됩니다. 저도 새로운 아이템을 그래도 먹어보자라는 취지로 지금 와서 있는 건데 먹어봐야죠. 얘 또 나왔다. 돼지. 돼지 일로 와봐. 돼지 여기다 데리고 오면 이 돼지도 쓰러지나? 한번 보고 싶다. 실험해보자. 야, 돼지야, 쌩까냐? 뭐라고. 저 돼지 왜 쌩까는 거죠? 기분 굉장히 나쁜데? 되게 나쁘네? 1대1로 잡아야 되는 건가? 쟤는 자리를 벗어나지 않나 보네요? 이게 돌멩이를 깨면 확률적으로 애들이 넘어지거나 애들이 사라진다는데 사라졌을 때 루팅을 못한 것 같거든요, 지금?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확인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루팅을 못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이거. 좀 포기하고 싶어지긴 했어요, 지금 살짝. 네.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이게 보조득이 없는 게 제일 커요. 너무 밋밋해요, 사냥이. 그냥 무슨 허수아비 때리는 느낌이랄까?
밋밋합니다, 진짜로. 그냥 이제 맞추거나 조합하는 사람들한테 좀 더 선택지를 열어준 길 같은 느낌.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금강도 같이 나왔다. 아, 이거네요, 드디어. 아, 드디어 먹네요. 아, 1시간 7분 만에 먹었네요. 가격은 현재 1억 1,400 정도로 측정되어 있고, 이게 이제 같은 등급으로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 나온 걸 들어보면요, 거래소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나크 귀걸이 U를 끼고 이게 방어력이 4 올라가잖아요. 방어력 4 올라가고 적중 10 똑같고 어차피 공격력 2가 모자라요. 유나 이게 U 툰기랑 비교했을 때 검은 귀걸이, 침식의 귀걸이를 U를 꼈을 때 방어력 4가 낮아지는 거는 나크 플러스 4로 덮고 적중력 4가 더 붙고 공격력 1이 더 올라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유툰기 두 짝을 꼈을 때보다 유나크 하나, 검은 침식의 귀걸이 U 하나 이렇게 끼면 적중 4 플러스고 현재보다 적중 4가 높아지고 공격력이 1이 높아지죠. 근데 유툰기 두 짝을 끼고 있는 사람이 01과 적중 4를 위하여 과연 유툰기 두 짝을 버려야 하나? 네, 약간 그런 의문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한 단계 상위템이 나왔다기보다는 이제 공격력만 보고 상위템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방어력을 깎아내리면서 공격력을 주는 거라 그냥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현재 이제 좀 뭐 조합식을 맞춰서 좀 세팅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선택지를 넓혀준 거지 상위템이 등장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그냥 뭐 나크가 하나는 싸고 얘는 이제 유통기 값 정도 하잖아요. 그럼 뭐 이거 하나 하고 가격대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 봤을 때는 뭐 얘가 유나크랑 비슷하니까 가격이, 아 유나크란다, 유퉁기랑, 그러면 유퉁기 가격으로 하나 치고 반값하는 유나크를 하나 끼면 좀 더 저렴하게 공격력 이제 유툰기 쌍을 낀 거보다 좀 더 저렴하게, 예, 귀걸이를 맞추면서 공격력 1과 적중력 4를 더 얻어낼 수 있다. 혹은 이제 뉴비 분들이나 이제 성장을 하시는 분들에게 공 제한이 있죠. 공상한 효과가 있잖아요. 그 뭐라고 표현해야지 맞죠? 그게? 아무튼 공격력 구간별 추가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낮으신 분들한테는 이 아이템을 고까지만 껴도 유툰기를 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격력만 봤을 때 뭐 세팅을 하심에 있어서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 가지 선택지를 넓힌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상위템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상위템까지는 아니고 그냥 예, 추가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돼서 검은 침식의 귀걸이 먹는 장면까지 한번 찍어보면서 사람들과 여러가지 이제 의견을 나눠보고 또 저희들끼리 해답도 한번 내려봤는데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은 녹화는 마무리하고요. 조금 더 돌다가 제가 만약에 귀걸이가 한 50분 정도 줌짓이 남았기 때문에 이거 좀 더 할 거거든요. 영상이 지금보다 몇 분이 더 남아있다면 아마 제가 하나를 더 먹고 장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방어력이 깎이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물론 장이 뜬다면요. 그리고 하나를 먹는다면요. 그렇다면 여기서 녹화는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2시간의 사냥을 마쳤습니다. 2시간 사냥을 마쳤고요. 오늘 이제 처음 와서 한번 비벼봤는데 2시간 동안 먹은 잡템 개수는 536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루트를 이제 이게 기본 잡템 자체가 15,500원이다 보니까 뭐 적당히 뭐 이렇게 잡템 개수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불스 히스 정도만큼 먹는 것 같아요. 중간에 그 뚱땡이들 튀어나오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 놓쳤던 부분인데요. 여기는 거점 투자가 된다는 아주 큰, 아시죠? 거점 투자가 돼요. 거점 투자가 되기 때문에 이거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순수한 마력 덩어리도 채집을 시킬 수 있으니까, 잠깐만, 거점 투자 이건 또 몰랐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이제 보여드릴 게 검은 침식의 귀걸이가 이제 2개 나왔거든요. 2시간 동안. 저는 이거 한 20 스택 주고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이게 강화를 했을 때 이 표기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은요, 강화를 하면은 피해 감소가 내려간다고 써 있는데 피해 감소가 내려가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모든 피해 감소 마이너스 1이라고 써 있는데요. 방어력, 표기 방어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걸 장을 띄우면 마이너스 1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끼면은 마이너스 방어력이 1이 되면 표기방이 낮아지는 게 맞으니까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왜 이렇게 떨리지? 하나만 더 줄까? <laughs> 붙겠죠? 장인데? 되겠지? 설마. <laughs> 그럼. 자, 껴볼게요, 그러면. 우선 제가 이렇게 보통 끼고 다니니까 109니까 이걸 딱 꼈을 때, 아, 그러네. 방어력이 떨어지네요.
떨어지네. 모든 방어력 마이너스 1. 이게 표기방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 선택지가 늘어난 게 맞는 것 같고요. 나크랑 이 친구랑 같이 꼈을 때 01과 적중사를 올릴 수 있다. 뭐 그런 조합식이 있다. 이걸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